안녕하세요. 미세먼지 둥이맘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지금 미세먼지도 굉장히 많은 그런 계절이 왔는데요. 오늘은 신문에 나와 있는 미세먼지에 대한 기사를 여러분께 조금 소개하려고 합니다. 10월 22일자 중앙일보에 보면요. 고향과 서울시청까지 가는 버스와 지하철 사이에 있는 교통수단을 이용하면서 어느 곳에 더 미세먼지가 많을까 이것을 측정하여 보았는데 버스가 지하철보다 훨씬 그 미세먼지 농도가 낮았습니다. 버스 안에서는 11마이크로그램을, 지하철에서는 24마이크로그램을 기록하였는데요. 이 이유는 버스 안에는 헤파 필터를 장착한 공기청정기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지하철에서는 그런 시설이 없기 때문에 지하철 내에서는 높게 나타나며 또 지하철 내부에 있는 그런 곳에 미세먼지 농도가 굉장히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11월 11일자, 12일자 중앙일보에 보면은 베이징의 하늘색을 바꾼 이야기가 나옵니다. 2013년에 1000 마이크로그램으로 최악의 미세먼지 그 농도를 보였는데 지금 현재 51 마이크로그램 정도로 굉장히 낮아진, 그러니까 연평균 90에서 51 마이크로그램 반 이상의 수치를 낮춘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미세먼지 때문에 숨쉬기도 힘들고 굉장히 힘들었는데 석탄 발전소가 문을 닫고 또 베이징 시내에서는 자동차 정비소도 찾아보기 어렵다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는 식당에서 나오는 미세먼지까지 잡으려고 정부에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한때 2013년 1000 마이크로그램이 넘는 그런 최악의 미세먼지를 경험한 지금 베이징도 지금 많이 낮아지고 또한 국가에서 전기차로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그러한 차를 운영하는 등 국가에서 그 대책을 굉장히 많이 내놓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2013년과 2019년 현재까지 이 연평균 25마이크론 정도로 이게 바로 크게 차이가 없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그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시책들이 따라주지 않고 실천에 옮기지 못한다는 것을 봤을 때 우리나라에는 이러한 그 정치적인 것, 정책적인 것에 도움이 되지 않는 한 공기의 그런 그 질이 높아지는 것을 기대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11월 13일 오늘 날짜에 그 세계 미세먼지 전쟁 시리즈로 나오고 있는데 몰곤 울란바토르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이 몽골에서는 미세먼지가 한 연평균 103 마이크로그램 정도로 높은데요. 그 이유는 바로 겨울이 시작되면서 굉장히 그 추워지는 날이 많고 가장 큰 이유는 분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쁜 공기가 한번 들어오면 나가지가 않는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몽골 전체 인구의 반 정도가 게르촌에서 살고 있는데 이 게르는 대기오염의 80% 정도를 차지하는 그런 아주 큰 오염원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갈탄이나 생석탄, 쓰레기를 떼서 그 난방을 하기 때문에 게르촌 미세먼지 타파를 위해서 정부에서는 굉장히 그 생석탄을 대신에 가공석탄을 사용하라고 말을 하지만 가격 차이가 2배 이상 나기 때문에 이것을 잘 사용하지 않는다고 그럽니다. 그 난민들이 수도로 몰려서 더욱더 그 울란바토르에서는 굉장히 큰 미세먼지 농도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신문에서 나온 미세먼지 농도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